네, 안녕하십니까. 엠파크 성능평가사 신국주입니다. 오늘의 인증중고차 차량이 이천십구 년식 G 구십 가솔린 터보 차량의 상하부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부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엔진이며 상부 자체에서 봤을 때 rocker arm 커버와 엔진 사이에 기밀이 잘 유지되고 있어 엔진오일이 새거나 냉각수의 누수 흔적 또한 볼 수 없겠습니다. 또한 키로수가 많이 짧은 차량으로 겉벨트 쪽이나, 어, 기타 여러 군데에서도 오일이 새거나 또 비치거나 녹이 슬어있는 모습이 전혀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냉각수통을 보시면 저 아래쪽에 냉각수 양도 충분함을 보이고 있어 양호하다고 판단이 되고요. 다음은 브레이크 오일통을 보-, 오일통을 부어서 브레이크 오일의 양과 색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브레이크 오일의 양과 색도 매우 양호한 상태입니다. 다음은 엔진오일 게이지를 통하여 엔진오일의 상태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일의 양과 그 색도 매우 양호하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상부 자체에서는 엔진 상부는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전혀 없으며 배선과 그 다음 관 라인 하나하나가 냉각수 누수 혹은 오일이 새는 부분이 전혀 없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하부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엠파크 성능평가사 신국주입니다. 오늘의 인증중고차 차량인 이천십구 년식 G 구십 가솔린 터보 차량의 하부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엔진의 하부이며 상부에서 본 것과 마찬가지로 하부에서도 전반적으로 오일이 새거나 냉각수가 누수되는 흔적 없이 매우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으며 터보라인에서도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오일팬과 미션이 맞닿는 크랭크 retainer 사이에서도 어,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좌측에서 봤을 시에도 깨끗하며 핸들 조향 column 속에서도, 어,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없습니다. 매우 깨끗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등속 조인트며 이 고무부트가 손상되지 않음을 알 수 있겠고, 밑에 lower arm 쪽에서도 볼 조인트 라인이 뭐 부트가 터지거나 구리스가 누유되는 부분이 없습니다. 타이 로드 역시 그 고무부트가 매우 양호한 상태이고요. 아울러 캘리퍼를 보시면 브레이크 오일관이 있는데 그 오일관에서도 브레이크 오일이 새거나 비치는 부분이 없이 깨끗합니다. 마지막으로 타이어를 보시면 타이어의 tread가 아직 깊이 파여 있는 걸 알 수 있으므로 교환 주기가 많이 남아있다는 것 또한 알 수 있겠습니다.
조수석을 보시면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등속 조인트, 그 다음 lower arm, tie rod, 이 모든 고무부트가 양호하며 구리스가 누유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캘리퍼의 브레이크 오일 호스 라인을 봐도 브레이크 오일이 새지 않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부 쪽에 보시면 이렇게 하부 커버들이 많은데 이 커버들의 진흙이 묻거나 볼트의 풀림, 그리고 뭐 깨지거나 찢어짐이 전혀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겠고, 배기 라인 쪽을 보셔도 어, 녹이나 뭐 다른 카본 이런 것들이 묻지 않고 깨끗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관 자체도 매우 깨끗하고요. 다음은 뒤쪽으로 보겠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이게 디퍼런셜 기어라는 게 있는데 이 디퍼런셜 기어 자체에서 이어지는 추진축, 이 모든 부분에서도 오일이 새는 부분이 없고 유격 또한 없어서 매우 양호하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뒷라인 쪽 브레이크 오일도 새는 부분이 없고, 그리고 각 조인트 부분에도 어, 유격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새는 부분이 따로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역시 마찬가지로 브레이크 오일이 새지 않고 있고요. 아울러 마지막으로 타이어를 보시면 뒤쪽 타이어 마찬가지로 트레드가 깊게 파여 있어 교환 주기가 아직 남아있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부 패널 쪽 중간중간에 각각 실링이 잡혀 있어서 어, 차 자체의 기밀을 유지하고 있어 부식이나 녹이 전혀 없음을 확인이 가능합니다. 예, 매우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상하부 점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